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제오 장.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본장은 흔히 부활장이라고 불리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논리적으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은 죽음과 부활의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즉 부활이란 무엇인가, 죽음이 지배하고 있는 옛 존재를 벗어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새 창조를 경험하는 것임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장막집과 영원한 하늘의 집의 비유를 통해서 현세와 내세의 삶을 비교하고 있고요. 또한 자신의 삶의 소망을 고백하기도 합니다. 또한 후반부에서는 조금 주제를 바꾸어서 자신의 사도직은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화해의 직분이라는 사실도 언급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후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십 절을 보면 바울 사도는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으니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현재 당하는 고난이 있다면 그것을 능히 이겨낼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바울은 땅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영원한 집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막집이라고 하면 먼저는 우리 인간의 몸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몸이 지니고 있는 나약함과 한계적인 특성을 바로 장막집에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어찌 인간의 몸만을 유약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예컨대 산과 바다도 영원하지 않고 하늘도 영원하지 못하죠. 우리가 딛고 서 있는 이 땅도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되 이 땅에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걸고 살아가는 것은 결국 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시선은 과연 어디를 향해야 되는가? 바로 하늘에 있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장막집인 것이죠. 바울이 확신하고 있었던 이 하늘의 집은요, 사람의 건축 기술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지으신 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이 말은 완전함과 거룩함을 의미하죠. 결국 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고한 소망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으로 인한 처절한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그 모든 것들을 감내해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본문의 이 절을 보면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여기서 탄식이라고 하면 이 땅의 삶 가운데 현존하는 고통스러운 문제들로 말미암은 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 안에 이러한 탄식의 감정이 머무는가? 바로 이 땅에서의 삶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감당해야만 하는 삶의 문제들 때문에 이 땅에서의 장막집은 결국 고난의 집이요 고난의 장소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탄식이 맹목적이고 끝이 없는 탄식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그 탄식의 끝에 마무리가 있고 그 탄식이 소망으로 바뀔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비록 우리가 고난의 집에 머물고 있지만 더 이상 어떠한 삶의 문제도 우리 마음을 아프지 못하게 하고 어떠한 눈물도 필요하지 않은 하나님의 장막 안에 거할 날이 지금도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죠. 오 절을 보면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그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그 소망 안에 머무를 수 있도록 보증해 주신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연약하여서 예컨대 요한일서 이 장의 말씀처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가운데 우리 마음이 쉽게 무너지고 깨어져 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우리의 시선도 자꾸만 이 땅에 머물게 되고 세상의 것들에 자꾸만 미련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선이 이 땅에 떨어질 때마다 우리의 시선을 들어 저 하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바꿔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 성령 하나님은 보혜사 성령, 즉 은혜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우리의 스승이요 우리의 선생님이 되어주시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의 장막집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영원한 하나님의 장막집을 사모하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삶의 정체성인 것이죠. 그러기에 현세가 아니라 바로 그 내세를 향한 소망이 결국 우리 삶의 실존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아픔과 눈물과 고통들을 겪을 겁니다. 그래서 현세를 살아가면서 많은 탄식하는 일들이 있겠지만 그 탄식을 소망으로 바꿀 수 있는 그 힘이 무엇인가? 바로 내세를 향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믿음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문제들과 인생의 모든 시간들을 인내와 담대함으로 살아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칠 절을 보면 바울은 성도의 삶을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또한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특히나 우리 안에 많은 탄식과 안타까움들이 머무는 것 같습니다. 언제 이 상황이 끝나게 될지, 앞으로 어떻게 이 상황이 전개가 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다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더 두렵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질병의 문제가 그동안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질병이라는 점이 우리 마음을 더 깊은 두려움과 어둠 속에 가둬버리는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어찌 보면 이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과 이 땅에서의 삶의 한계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완전히 다른 시간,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생을 살아가시면서 막연한 두려움이나 탄식 가운데 우리 마음을 망가뜨리지 마시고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을 사모하시고 그때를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생각의 깊이와 묵상의 깊이가 두려움과 탄식으로 가득한 지금 이 순간을 소망 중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살펴보면 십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에서는요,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가 어떠한 직무와 책임을 지니는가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회심하기 전까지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된 것은 바로 복음의 놀라운 능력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바울 사도는 자신이 경험한 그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이제는 사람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의 하반절을 보면 바울 사도는 성도들을 향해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화목하라는 말이 능동의 의미가 아니라 수동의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이죠. 즉 화목하라가 아니라 바로 화목되어라 라는 의미인데, 이 말은 화목의 주체가 우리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범죄한 인간은 인간의 능력과 의지로 하나님과 절대로 화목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인간이 하나님과 화목해질 수 있다는 것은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은총으로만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은혜가 무엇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은혜인 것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화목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삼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화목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 화목을 경험한 자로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지닌다는 것은요, 두 가지의 의미를 갖습니다. 첫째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은 회개를 의미합니다. 십칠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새로운 피조물들이 된 자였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옛사람의 흔적과 성품들이 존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지만 죄가 우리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화평과 화목의 줄을 끊어뜨려 버리는 것이죠. 그러기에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그 회개의 시간은 사실상 우리의 삶의 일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제 받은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또 어제 고백한 내 죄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내가 은혜를 받아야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가 있고, 오늘도 나는 내 입으로 내 몸으로 짓는 죄로 인하여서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 내 죄를 고백해야만 그 죄사함의 은혜와 은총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먼저 날마다 그 은혜에 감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합당한 자로서 더욱더 거룩하고 정결한 주의 백성으로 날마다 빚어져 가시는, 회개를 불편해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를 가까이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은 성도 스스로가 화목의 통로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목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화목케 하는 그런 도구와 통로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더 나아가 세상 속에서 우리가 화평과 화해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새롭게 지음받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함께 모일 수 없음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전화나 문자를 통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더욱더 인사하시고 안부를 물을 수 있다면 객관적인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아름답고 신실하게 감당해낼 수가 있는 것이죠. 분명 우리는 이전에 없었던 쉽지 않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그날 반드시 속히 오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시면서 믿음과 소망 중에 그리고 사랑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시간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누렸던 일상의 평범함, 예배의 기쁨과 교제의 즐거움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이었는지를 돌아봅니다. 그동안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었지만 감사하지 못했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어서 일상의 평범함과 예배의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인간이기에 어쩔 수 없이 감당해야만 하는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삶의 문제들 앞에서 괴로워하기보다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 화평과 화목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삶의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의 삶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소망하는 예수 믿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 은혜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